어제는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오늘 손이 있는 거야?
이렇게.
고모리 저수지에 다녀왔다. 얌전한 둘레길인 줄 알았는데 험한 것이 나와버리더라.
약간의 오르막도 있다. 많이 오르막인데? 오늘의 운동은 이걸로 대체한다.
너무너무 힘들어서 오늘의 운동은 이것으로 대체하려 한다.
오늘은 고모리 저수지 둘레길을 걸었다. 어, 뭐야 여기. 나무 날린다.
라면서 하지 않으려 했지만 비겁한 변명이 될 것 같아서 집으로 돌아와 샐러드를 먹고 운동을 했다.
함부로 둘레길을 걸으면 안 되는 이유.
땀을 너무 흘려서인지 오늘따라 푸시업이 너무너무 힘들더라.
나 이게 오빠 좋아하는데.
어, 아니 뽀뽀하지 말고 운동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세트.
아, 힘들다 확실히.
어, 그치?
아, 아. 또 왔어 운동. 음.
언니한테 딱 뽀뽀했어서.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두 세트.
두 세트 했어요?
그래.
아, 여기서 두 세트를 더 해야 돼?
그래.
아, 두 세트를 어떻게 하지?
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
아, 아, 확실히 힘들다.
어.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아, 아, 아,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아, 아.
숨 고르고 다섯 개 하시세요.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됐어요. 아유, 오늘 똑바로 다 했어.